누구세요?
Ah, I knew you'd come to stand before the Elden Ring, to become Elden Lord.
안녕하세요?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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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말하는 중인데 죄송해요.
I commend your spirit, but ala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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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shall take the thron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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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니, 이렇게 싸운 거, 싸우네요?
I yet high hopes for that we continue to struggle on to eternity.
아유, 근데 그, 뭐라? 피 뜨게 때려봤는데 싸우는 게 맞네요? 싸워야겠네요. 어, 이거 마법을 족같이 쓰시네? 이제 그냥 존나 때려야겠다, 그냥. 에이씨, 모르겠다. 노! 야, 마법이랑 마법은 다 쓰는구만, 아주. 뭔데 저건 또 뭐야, 뭐, 뭐 한 거지? 오야, 오야! 인생은 다구리거든. 인생은 다구리지! 존나 때리자! 아유. 이겨서 힐을 하고 있어. 존나 패는 거지. 어, 힐 못하죠? 병신? 정신을 못 차리죠? 아, 뜨거워! 잘한다, 잘한다, 물방울, 잘한다, 물방울. 야, 물방울 nice shot.
Bone, the tarnished cannot.
에에에에에. 와, 바로 엔딩으로 가보자고. 뭐야?
링어의 신념은 얼마면 깨.
It's been a long while, Morgott.
신념이 얼마나 깨지냐는 게 뭔 소리야? 내 신념이 있어? 뭐, 내가 죽였던 모르고토 아니야?
Long and hard didst thou fight, tarnished warrior, spurned by the grace of gold. Be assured the Elden Ring resteth close at hand.
내가 나무 태우려고 태운 게 아닌데, 그게 내가 그 그렇게 될 줄 몰랐는데. 음. 에.
Alas, I am returned to be granted audience once more.
근데 얘 왜 등딱지에 사자가 있냐? 어디서 맞아 거기? 새끼.
Upon my name as Godfrey, the first Elden Lord.
오, 일 세대세요? 어이, 일 세대는 그만 가고 이 세대 나한테 맡기시지. 어, 잠시만요. 소환하고 싶은데. 바로 소환, 바로 소환, 바로 소환. 야, 빨리 어그로 끌어. 나 힐해야 돼. 야, 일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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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휴, 일 잘하네. 아주 좋아. 가자! 지금이다! 음! 아우! 좋아, 좋아. 어그로 분할 아주 좋아. 뭐 하시는 거지? 뭔가 심상치 않은데? 어... 아니, 야, 잠깐만, 야, 이거. 야, 틈이 없는, 아, 틈이 없어, 이분. 야, 왕 맞으시네. 틈이 없네. 그, 죄송한데 저는 언제 때리면 가능할까요? 제, 제, 저기. 아니, 저 근데 언제, 아니, 저 언제, 아니, 죄송한데 저 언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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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언제 때려요? 아니, 잠, 아니, 왜 틈이 없지, 이분? 잠깐만요. 아니, 보통, 아니, 보통 틈이 조금이라도 있, 아니, 야, 이 틈이 없어. 야, 버그야, 이거. 너 발로 내려찍 거지? 다 알아, 임마. 이게 왜, 아니, 이거 진짜 너무 크. 아이, 씨발, 이거 집이다. 오케이. 뭐야, 이 패야? 오케이. 후. 야, 씨. 야, 설마 이 사자랑 싸우라 하지 마. 갑자기 사자가, 어, 왜 현실이 되지? 어.
That will be all. Thou didst me good service,
그래서 그것까지 소환하지 마. 그래. 어, 그것까지 안 해도 되고.
Sirrah.
어, 뭐야? 뭐야? 죽였어? 야, 뭐 합체야? 퓨전이야?
I've given thee courtesy enough.
근데 퓨전했네. 포션 네 개 남았는데.
Now I fight as Hoarah Loux, warrior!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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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잠깐만. 아니, 맨손 싸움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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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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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어디 어디 터져 어디 터져. 우와 우와 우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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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잡아? 아니 씨발. 우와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레슬링 하세요 무슨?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언제 때리시지? 아니 엇박을 맨손으로 엇박하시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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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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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 번 더. 야야야야야. 이거 터진 게 지금 아니네. 야야야야. 아니 아니 잠깐만. 한번 내려 찍고 아닌가? 이, 이, 이건 뭐지? 아? 아! 아! 어! 아? 아! 아! 에이 씨발. 어휴! 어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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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발라만 넌 뒤졌다. 잠깐만, 언제 소환하지? <laughs> 잠깐만, 어떻게 소환해 근데 잠깐만. 어 잠깐만, 소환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어, 어라? 어, 어 생각해보니까 소환을 어떻게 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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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생각해보니까 얘가 턴하는 타이밍을 줄까? 어 지금인가? 아, 아 아닌가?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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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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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이다! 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이거 소환 기회야. 바로 소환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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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지금 소환하고 싶은데 피가 없네. 좆됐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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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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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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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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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다! 그냥 죽은 걸로 해, 씨발아, 그거. 그 정도면 죽은 걸로 하라고! 지금이다! 아! 아니야, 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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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이게, 이게 왜, 이, 이, 아니, 피가 없는데, 없는 상태에서 더 없는데. 이거, 이거, 이거 가짜인가? 이거, 이거 장난감인가, 이거? 이거, 이거 써든 쿠쿠리 아닌가? 이거 장난감, 아니. 아니. Just one! Just one! 아! Easy!
이놈 뭐 신이 있다? 와, 갓이요, 갓 이제? 야, 막, 야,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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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좋아, 좋아, 진짜라고? 좋아, 좋아, 좋아. 가보자고, 씨발. 오, 뭐야? 얘야, 얘? 엘든링? 뭐 신이 뭐 절반이 없는데? 오야. 야, 개멋있어. 어, 개소름 들어왔어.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보스가. 오. 시, 시, 신이세요? 아, 잠깐만, 신님 잠깐만요. 신님 잠깐만요. 오, 어떻게 맞았지? 아, 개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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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둥이 이게. 야, 얘도 뭐 황금 공격하네? 아니, 영치 귀환이 아니라. 야, 영치야, 잠깐 힘내봐. 나 잠깐 어, 포션 좀 고르고 있을게. 영치 화이팅. 좋아, 우리 엄청난 태그 매치를 보여주자고. 야, 야, 이거 어디 때리는 거냐? 너 때리는 거구나. 오, 야, 얘 경직 있네? 야, 이거 딱 대. 그대로 그냥 젖꼭지 그냥 씨발. 나 족밥인데? 야야야야야야, 지금부터 시작인 거보다 씨발. 야, 야, 이거 뭐야 씨발. 야, 이 새끼 무슨 발걸음에 무슨 폭발이 터져. 우와.
야야야야야, 잠깐만. 기회다! 어이구, 뭐야, 전멸 줬어? 야야, 그거 개봐. 아니, 아저씨 롤하세요? 어, 저 이거 나인 것 같은데? 아, 나 아니네. 야야야, 죽으면 안 돼, 너. 오케이. 야야야야야야, 롤하시냐고, 씨발 무슨. 야, 갔구나. 걱정 마! 마무리 내가 할게! 아이! 아이, 어떻게 피해, 씨발 이거! 힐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어, 어디 가셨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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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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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레이저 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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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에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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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멸들 개박. 역시 전멸에 딜이 있었어. 야, 야, 언제, 언제 올 건데? 아, 야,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힐해도 돼요? 감사합니다. 신이니까 좀 자비로우시진 않네. 아니, 이거, 야, 이거 개박. 야, 전멸들 개박. 역시 롤에 있는 전멸들은 실화였어! 어, 피했다. 아, 전멸들 개 아프네. 아니, 어, 네, 아, 집이다! 나이스! 아, 뭐야? 끝이야? 뭐야? 에? 지 이 패가 있겠지. 얜 죽은 거 같은데? 어? 걔 지랄. 뭐야, 이 민달팽이. <laughs> 아, 민달팽이랑 싸워야 돼?
어, 안녕하세요. 엘더의 짐승이요? 생긴 게 좀 그렇습니다. 소환 가능한가요? 아, 안 되시구나. 뭔 패턴이지? 무슨 패턴이지? 뭐 하려는 거지? 무슨 행동이지? 야, 이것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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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로 갑자기 왜 쏴? 뭔데? 뭐 뭐 뭐 뭐 뭔데 뭔데? 어! 야, 왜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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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뭔데 이건 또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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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가가도 돼요? 아, 뭔데 뭔데 뭐 할 건데 뭔데? 아, 아 터진다 터진다. 에, 칼로 때리는 거였어? 나 뭐, 목으로 때리는 줄? 야, 찌르게? 뭐 하려고? 왜 뭔데? 뭐 하려고? 뭔데? 그것도 뭔데? 그것도 뭔데? 왜 또 뭔데? 이것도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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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뭐 하려고? 뭔데? 뭔데? 뭐 하려고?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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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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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가는 거지? 뭐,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난 모르겠어. 에이, 모르겠다! 어, 뭐 때리는데 무슨 유리 깨는 소리가 나냐? 야, 뭔데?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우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야, 너, 야, 이거, 야, 야. 아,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뭐 하려는 건데, 뭔데, 무슨 행동인데, 뭔데? 아, 저거구나. 아, 이거 뭐 아까 뭐 존나, 아, 이거 뭐야, 아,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아, 따라오지 마, 아, 이거 뭐야, 아, 이상하게 따라와요, 씨발. 아, 잠깐만요, 아, 아, 이게 맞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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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우, 퍼킹 쉣! 아, 이게 왜 맞아? 뭐 하려는 건데? 너의 행동의 목적을 좀 알려줄래? 제발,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아! 아이, 씨발! 필살! 쿠쿠리! 아! 안 가네? 쿠쿠리! 아! 오! <laughs> 나이스! 역시 신을 죽이는 무기 쿠쿠리! 아, 아, 미쳤다리. 뭐야? 어? 라니를 소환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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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야, 왔어? 상대가 라니라면 퐁퐁남이 된다 해도 맨서크.
The battle is over, I see.
라니가 누구냐고? 겨드랑이 네 개인 내 여친.
I do solemnly swear to every living being and every living soul. Now cometh the age of the stars. A thousand-year voyage under the wisdom of the moon. Here beginneth the chill night that encompasses all, reaching the great beyond. Into fear, doubt, and loneliness, as the path stretcheth into darkness.
왜 깔깔이 같은 거 입고 있냐? 이게 말이야 나.
Well then, shall we?
어, 내 누나.
My fair consort eternal.
오.